안녕하세요. Haitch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그릇을 꺼내죠. 밥을 담고 차를 붓고 또 커피를 마시고 때로는 마음을 담아 정성을 담아 내놓는 음식들을 담는 그릇. 어찌 보면 그릇은 조용하지만 많은 걸 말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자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도자기 얘기만 하기엔 또 좀 밋밋하니까 제 인생의 단면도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왜냐하면 그릇을 고르는 방식이 삶을 살아가는 방식과 많이 닮아 있다라는 걸 점점 더 실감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예쁘기만 한 그릇은 자주 손이 가지 않고요. 실용적이기만 한 그릇은 대접할 때 사용하지 않아서 오래 기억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쁘면서도 실용적이고 실용적인데 예쁘기까지 한 그런 그릇들은, 찻잔들은 시간이 갈수록 더 손이 가고 더 깊이 남습니다. 제 인생과 함께 살아온 그릇들 중에서, 인생 그릇들 중에서 예쁜데 실용적이기까지 한, 실용적인데 예쁘기까지 한 탑 파이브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사실 탑 텐을 해도 모자랄 것 같지만 엄선해서 다섯 브랜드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또 제 인생을 담은 그릇이기도 하고요. 저와 함께 세월을 지내온 그런 그릇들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로얄 코펜하겐입니다. 로얄 코펜하겐은 조용한 그릇입니다. 시선을 끌진 않지만 식탁 위에, 탁자 위에 놓이는 순간 그 자리의 공기를 바꿉니다. 처음엔 너무 차분해서요, 눈에 안 띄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꾸 꺼내 쓰게 되더라고요. 어떤 음식도 무심하게 받아주고 그 위에 올라간 것들이 더 아름다워지도록 도와주는 그릇. 저는 그걸 기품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자기 주장을 세우지 않아도 존재감이 사라지지 않는 것. 조용히 주변을 감싸주는 사람. 눈에 띄지 않아도 무게감이 있는 사람. 나 여기 있다 외치지 않아도 그 존재감이 드러나는 사람.
목소리가 커서가 아니라 자세가 아주 단정해서 신뢰를 받는 사람. 소란한 세상 속에서도 균형을 잃지 않는 사람. 나이가 들어가면서 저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내 또 자기 먹을 때 안 구웠다고 또
그걸 기품이라고 한다면 기품은 결국 흔들리지 않으려는 어떤 태도, 그런 몸가짐에서 반복되는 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딸내미가.
로얄 코펜하겐이 그런 그릇 같아요. 로얄 코펜하겐을 처음 만난 건 앤틱에 눈을 뜨기 시작할 무렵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얀 바탕에 푸른 꽃잎 몇 개의 패턴이 대단히 시원해 보였습니다.
보세요. 김치 좀 필요할까?
눈이 시원하다고 하잖아요. 런던 해로즈 백화점 진열대에 놓인 그 뽀얀 자태? 바라만 봐도 기분이 굉장히 차분해지고 고요해지는 그런 기품이 서려 있더라고요.
뭐 저 반찬을 좀 더 갖다 드려?
가격을 들여다봤더니 너무 비싸죠. 살 수가 없었죠.
보통 일이 아니구만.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
어제 우리 집을 다 뜯어놓고 이게 다 검사를 이렇게
젓갈 다 했어?
옥스퍼드 중심가에 아주 오래된 백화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어, 했지. 했는데 아, 이건 진짜 안 되겠고, 이건 진짜 안 되겠고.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보스웰 앤 코라고 지금은 그냥 보스웰이라고 우리는 불렀는데,
우리 정 교수가 되는 게 하는 이런 거 하더라.
T형이구만.
먼지에 그 오래된 백화점 한 코너에 약간 먼지에 덮인
S의 T구만.
글쎄, 지금 식당거리야.
접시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세일 중이라고 했습니다.
<laughs>
망설임 없이 집어들었죠. 제게는 첫 로얄 코펜하겐이었습니다.
정 교수는 F인데 이런 일이나 이런 걸 할 때만 T가 되는 거야.
그 이후 미국 보스턴으로 이사한 뒤에 한 앤틱 중고 가게에서
아, 그럴 때만 T가 돼?
음,
또 다른 접시 하나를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좀 비교해서 보면 비싸긴 했어요. 한참을 주저하다 결국 데려왔습니다.
걔는 아이엔티제인 거지. 나는 아이엔에프제이.
그릇이란 참 이상합니다. 그 자체가 나를 대변해 주는 건 아니지만 그걸 쓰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떠올리게 해주거든요.
네.
제일 건강한 맛이야.
로얄 코펜하겐.
음, 아무것도 안 넣었구만.
확실히 로얄 코펜하겐은 기품을 풍기는, 조용히 발사하는 그런 그릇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나와서 먹어볼까? 음,
그 기품을 제 안에 품고 싶어서 자주자주 그 그릇을 꺼냅니다.
근데 가지가 이거 괜찮긴 해. 근데 맛있어.
두 번째는 헤렌드입니다. 헤렌드는 늘 부담스러운 브랜드죠.
가격도 가격이지만 어떤 때는 너무 고전적이고 어떤 때는 또 너무 화려해서 저가 살아가는 일상에는 맞지 않는 그릇이라고 생각했죠. 또 찻잔의 모양들이 어찌 보면 천편일률적이다. 패턴과 그림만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음, 나는 나하고는 좀 안 맞는다. 변화무쌍한 것을 좋아하는 나에게는 좀 너무 동일하게 보인다 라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일이 잘 안 풀리고 마음이 어지러운 날이었는데 그 Herend 그릇을 꺼내서 혼자 밥상을 차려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Herend 접시 하나가 뿜어내는 격식이라고 할까요? 저를 위로해 주더라고요. 마치 이러는 것 같아요. 그 리본, 우리가 흔히 리본, 봉봉이 트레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말을 건네는 것 같아요. 너는 지금 이렇게 대접받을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더란 말이죠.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 그래?
아, 대접한다는 거, 격식을 차린다는 건 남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잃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품격이구나.
그치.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쳐 보이는 누군가에게 무심한 듯 차려낸 따뜻한 차 한 잔, 식사 한 끼에 마음과 정성을 담는 사람, 그거는 보여주기 위한 포장이 아니라 존중이 실천으로 드러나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 헤렌드를 본 건 뉴욕의 보석 가게였습니다. 희한하죠? 그릇 가게가 아닌 보석 가게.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놓인 그 창문 앞에 눈사람 figurine 하나가 있었어요. 핑크빛 그물 무늬에 어, 스키를 타고 있는 눈사람 figurine이었거든요. 주얼리를 살 것도 아니면서 그 보석 가게의 문을 열고 들어가서 물어봤습니다. 이런 건 어디 가서 사냐고. 그랬더니 직원이 자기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때 뒤에 있던 보석상 아마 주인이시면서 사장님이셨던 것 같아요. 한 오십 대 중반? 그 여자 사장님이 헝가리 헤런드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발사믹 같은 거 안 되겠어요?
그때가 이천 년대 초반이었으니까요. 저는 그때까지 헝가리가 도자기를 만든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Department two는 그 형사.
그 이후로 헤렌드를 유심히 보기 시작했죠.
이야기이면서도 플롯은 플롯은 있는데
에딘버러 얘기야?
피규린보다는 리본 트레이,
그냥 똑같은 게 그냥 그 씨에스아이가 에딘버러에서 벌어진다 이거.
찻잔, 그리고 그 문양, 나비 손잡이, 뭐 이런 것에 더 마음을 뺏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 이제 문화가 묻어 있는 거죠.
이제는 삶이 흐트러지는 날일수록 오히려 동일한 모양의 색다른 패턴,
피망도 참 맛있는 야채야.
동일한 쉐입의
그렇지.
음.
색깔을 바꾼 문양,
알러지 같은 것도 없고 비타민 굉장히 뛰어나고.
이런 정돈된 선과 무늬가 저를 붙잡는 것 같습니다.
이거 거기다
저는 이제 좀 격식을 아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받아 넣으면 안 될 것 같다. 뭐가 오네?
품격이 있는 사람이죠.
엄청 커서?
저를 함부로 대하지도 않으니까 타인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고, 타인 앞에서도 제 자신을 가벼운 사람으로 만들지 않는 사람, 조용한 단정함으로 세상을 마주하는 사람. 저는 이런 헤렌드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는요, 웨지우드입니다. 웨지우드는 그냥 인상이 사랑사랑스럽다, 예쁘다, 그냥 말 그대로 포근함을, 어떤 정겨움을 담고 있는 사랑스러운 그릇이죠. 누구에게나 쉽게 다가가고 어디에다 놓아도 그 모양을 좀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지만 오래 써보면 알게 됩니다. 그 사랑스러움이 그냥 해볼래 해볼래 막 퍼주는 그냥 싸구려 사랑이 아니라 얼마나 절제된 사랑인가. 아주 얇지만 무르지 않고 화사하지만 유치하게 화려하지 않은, 마치 그 사람의 감성에도 중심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지 않으세요? 왜 사람에게도 이런 감정이 생기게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말투 하나, 눈빛 하나가 편안하면서도 무례하지 않은 사람. 부드러워 보이는데 자기 생각은 분명한 사람. 이 웨지우드는 오래 사용하다 보면 그 사랑스러움이 기술이면서 동시에 철학이다.
진짜 감사합니다.
이런 걸 깨닫게 하는 것 같아요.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한 사람을 오래 사랑하게 되는 이유는 단지 예뻐서 시작했을지라도 그 예쁜 표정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있는 그 사람의 단단함, 그리고 배려심 깊은 마음, 그리고 따뜻한 감정, 뭐 이런 것 때문이잖아요.
영국에서 살다 보면 웨지우드는 그야말로 국민 그릇입니다. 어느 집에나 하나쯤은 있고요. 결혼 선물로도 가장 편안한 마음으로 아, 이런 걸 좋아할까 말까 고민 없이 사게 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제가 제일 처음 집어들었던 웨지우드는 플로렌틴과 와일드 스트로베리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플로렌틴 시리즈는 색색의 가장자리가 매력이죠. 블랙, 오렌지, 인디고, 그린, 골드, 어, 실버, 핑크, turquoise 너무 많죠. 플로렌틴 시리즈는 색색깔의 그 플로렌틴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이 핑크 오벌 플레이트를 정말 갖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마주치지를 못했습니다. 아마 생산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오벌 한 사십, 사십 센티미터 되는 그런 플레이트를, 특별히 핑크 플레이트를 만나시게 된다면 주저없이 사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아무튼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없는 것이 오히려 웨지우드를 더욱 흠모하게 된다 그럴까요? 아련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사랑스러움을 기술로 갖춘 사람, 감정이 섬세하고 태도가 부드러우며 관계를 지킬 줄 아는 사람, 쉽게 말해서 낄낄빠빠를 잘할 수 있는 사람, 한번 보고 잊히, 잊혀지는 사람이 아니라 오래도록 있을 것 같고 다시 보고 싶은 사람, 세월이 지나서 돌아다 봐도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웨지우드는 그런 예쁨을 담고 있는 그릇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스포드입니다. 스포드는 참 성실한 그릇입니다. 매일 꺼내써도 질리지 않고요. 어떤 음식도 기꺼이 받아줍니다. 대부분 요리를 하시는 분들은 흰색을 선호하시죠. 그래야 그릇이 돋보인다고. 그런데 특유의 이 푸른 무늬는 변하지 않는데 뭘 좀 담아도 음식도 요리도 뭐 디저트든 뭐든 기본은 한다, 이런 느낌을 주는 그릇인 것 같아요. 이 스포드의 푸른 무늬는 휙휙 다혈질적인 그런 변화무쌍함을 담고 있지는 않죠. 저는 이 스포드를 볼 때마다 견딘다는 것도 아름다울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스포드는 비싸지도 않고 뭐 대단한 그릇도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팔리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어떤 날 혼자 밥을 먹을 때도 손님상에서도 자기 자리를 지켜줍니다. 제가 스포드를 처음 만난 건 영국 아울렛 매장이었는데요. 그라탕을 해먹기에 딱 좋은 오발 볼이 눈에 들어왔죠. 동양의 청자와는 또 다른 깊은 푸른빛, 코발트 블루라고 하잖아요. 화가 났을 때 바라보면 마음이 차분해지는 그 색은 스포드만의 언어 같았습니다. 도자기를 흠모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지명이 하나 있으시죠? 영국의 스토크온트렌트. 거기 안 가봤겠습니까? 가봤습니다. 결혼 후 처음으로 요리한 제육볶음을 담았던 것도 스포드였고요.
어이, 우리 집에 무슨 벌레가 있다.
첫 손님을 초대해서 그라탕을 대접했던 것도 스포드였습니다. 그렇게 이 스포드 그릇은 제 식탁의 기본값처럼 되어갔습니다. 나중에 알게 됐죠. 이제 도자기에 빠지다 보니까 조슈아 스포드가 고령터가 없었던 영국 땅에서 소뼈를 갈아 넣어 본차이나를 만든 사람이었다는 거죠. 첫 번째는 아닙니다. 두 번째라고 제가 기억하는데요. 저는 스포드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눈에 띄지는 않아도 자리를 지키는 사람, 오래 써도 닳지 않고 시간 속에서 자신의 색을 더욱 깊게 얘기하는 사람. 스포드의 코발트 블루, 이 푸르름이란 마음속의 순수를 오래 간직한 사람에게만 남는 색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푸르름을 지닌 사람, 오랜 세월을 견뎌낸 사람, 인내 속에서도 자기의 본 모습을 지켜내는 사람. 저는 이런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라고 믿고 있거든요. 스포드는 그런 그릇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마이센입니다. 마이센은 약간 고집스러운 그릇이죠. 전통을 고수하고 자기 스타일을 바꾸지 않죠. figurine이든 찻잔이든 뭐 오브제든 탁 보면 어? 이거 마이센 같은데?
그런 스타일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확고함이 저한테는 낯설고 조금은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마이센을 알면 알수록, 보면 볼수록 그 마이센 안의 단단함과 깊이에 감탄하게 됩니다. 저는 마이센을 보면서 생각합니다. 내 인생에 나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왔을까? 흔들릴 때마다 나를 붙잡아 준 건 무엇이었을까? 유행은 흘러가지만 역사는 남습니다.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겉모습은 바뀌죠. 나이가 들면 당연히 바뀌죠. 그 중심에 자신만의 문장 하나쯤 있는 사람. 마치 마이센의 쌍칼을 빼면 생각할 수 없듯이 그 사람의 모습에, 마음에, 정신에, 철학에 쌍칼 같은 자신만의 문장, 엠블럼, 로고 하나쯤 있는 사람.
한 가지. 이거 뒷면이 제가
마이센을 처음 만난 건 앤틱 수집에 빠진 지 한 일 년쯤 됐을 때인데요.
풀어져가지고.
보스턴 뒷골목의 허름한 중고품 가게에서 만났어요.
음, 튀긴 셨죠?
그때 가게 주인 할머니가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면서 에스프레소 잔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그게 제 첫 마이센이었는데요. 그 당시엔 쌍칼이 뭐 뭔지 무슨 의미인지도 몰랐습니다. 저는 그 찻잔을 산 이유는 저희 어머님이 하루에 한 잔 딱 너무 많은 양을 드시면 잠이 안 오신다면서 점심 식사 후에 딱 에스프레소 잔, 그 정도의 양을 커피를 드셔서 아, 이거 어머니께 선물해야 되겠다 라고 산 거죠. 마이센 찻잔 하나가 어머니의 어떤 점심, 오후의 일상을 굉장히 즐겁게 해드렸다고 그래요. 그 이후 뉴욕의 고급 백화점 Saks and Fifth Avenue라고 거기서 이제 마이센 전시장을 보게 된 거죠. 그냥 저는 그날 눈이 멀어버린 거죠. 그 자리에 멈춰서서 아무 말도 못하고 정말 거짓말 조금 못해서 한 시간 이상은 뚫어져라 쳐다봤던 것 같습니다.
튀김 안 올래.
그때가 계기가 되어서 독일 마이센 공장이 있는 팩토리 샵까지, 또 그리고 그 마이센을 어떻게 만드나 하는 기념품 박물관까지 독일 마이센을 찾아서 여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끄는, 끌어당기는 매력을 넘어선 마력이 있는 것이 마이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고야. 달걀 이렇게 자르면 안 되는데.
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자기 안의 질서를 고수하는 사람, 세상이 달라져도 자기 삶의 속도를 바꾸지 않는 사람, 자기 이름을 조용히 지켜내는 사람, 쌍칼을 닮은 자신의 무기 정도 하나는 가슴에 품고 있는 사람. 그 단단한 중심을 삶의 격으로 품은 사람, 그리고 자기가 살아오는 그 역사의 인생에 담아내는 사람.
여보, 참기름하고 깨하고
그런 사람이면 정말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쁘기만 한 그릇은 장식장에 들어가서 안 나오지요.
식초는 아니고, 그지?
실용적이기만 한 그릇은 매일 쓰는 거기 때문에 기억에 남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푸시죠. 그리고 이거 좀,
하지만 실용적이면서 예쁘기까지 한 예쁘고 실용적인 그릇은 시간이 지나도 제 식탁에, 제 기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이거 오이 없는 거 당신.
사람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쁘고 젊고 멋있기만 한 시절은 금방 지나갑니다. 실용적이기만 한 또 관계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왜? 실용적인 면이 떨어지면 손절하니까요. 저는 이 소개드린 탑 파이브 브랜드의 어떤 그릇에 담은 철학 같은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쓰임이 있으면서도 기억에 남는 사람, 오래도록 꺼내 쓰고 싶은 사람, 조용하지만 중심을 가진 사람, 기억 속에서 자꾸 떠오르고 손끝으로 다시 만지고 싶은 그릇처럼 역사를 담고 철학을 담고 정성을 담고 그런 사람이고 싶습니다.
아니, 이거는 먹어도 되지 않아? 이것도 안 먹어. 이 배도 좀 많이 넣으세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인생 그릇은 어떤 그릇이고 어떤 모양인지요? 저와 함께한 이 시간도 여러분의 식탁 위 마음 한켠에 이 영상이 조용히 놓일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오래오래 사랑하며 사시지요. Haitch였습니다.